네, 풀뿌리 민주정치의 시작, 우리 지역의 의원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이죠. 의회의 인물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강수훈 의원, 채은지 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해피 추석이었습니다.
네.
네, 바쁘셨죠, 두 분 다?
네, 뭐 매일매일 일정들이 있었고요. 또 추석이 길었는데 그만큼 쉬지는 못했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어떠셨어요?
추석 때 더 바빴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제 추석 때 우리 지역 주민분들께 또 인사를 드리러 다녀야 되고, 또 추석 때 굉장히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행사가 많아요. 네, 그래서 열심히 인사드리고 우리 추석 잘 보내시라고 안부도 묻고 했습니다.
맞아요. 좋습니다. 아마 굉장히 시민분들이 환영하셨을 것 같아요. 저희 빛나도도 많이 보고 계시니까요.
네, 뜨겁더라고요.
네, <laughs> 좋습니다.
앞으로 더 자주 나가라고 막 격려의 응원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국정감사 사흘째입니다. 이 이야기부터 좀 나눠볼게요. 아무래도 이재명 정부 첫 국감이어서 굉장히 열기가 뜨겁잖아요. 관전 포인트가 어떤 게 있을지 좀 짚어볼까요?
지난달 초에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입법조사관 한 100여 분이 분석을 했어요. 이번에 국정감사가 이슈가 될 것들 300여 가지를 발표를 했고 그중에 또 대표적으로 4가지를 발표를 했어요. 뭐 한미 외교 문제, 또 통신사의 해킹 문제, 또 시민들, 국민들의 안전과 관련된 싱크홀 문제, 또 한 가지는 뭐 교육부와 그 고교 학점제, 이런 4가지를 대표적으로 뽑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국감이 진행되는 걸 보면 이런 이슈보다는 인물 이슈에 집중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 뭐 예를 들면 법제사법위원회는 뭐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공방, 또 방송미디어위원회는 민간인이 된 이진숙 위원장과 관련된 내용, 또 뭐 김현지 전 총무비서관을 국감에 출석시킬 것이냐 말 것이냐.
네.
그래서 지금 민생경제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럴 때는 국민의 삶과 안전과 직결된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정감사장에서 좀 활발하게 토론과 논의가 이어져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용이 좀 가려졌다 이런 말씀해 주셨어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저도 비슷하게 지금 국정감사 지켜보고 있는데요. 고성이 오가는 거는 국정감사 때 항상 있었던 일 같기도 하지만 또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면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고성이 오가고 욕설이 오가고 또 국정감사가 중단되고 하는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다 보니까 우리 민생 문제는 언제 다루나 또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고요. 방금 우리 강수훈 의원님이 지적하신 것들 또 외에 저는 오늘의 이제 기억나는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
오늘 기후환경에너지위원회 이제 국정감사 때 우리 쿠팡 풀필먼트 퇴직금 사건 관련해서 문지석 검사님이 출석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이제 상황들을 증언을 하시면서 눈물을 보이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있었던 국감에서는 그 장면이 굉장히 저는 기억에 많이 남고, 그 문진석 검사님 이후에 그 쿠팡 대표가 이제 일용직에게 퇴직금 지급하는 거를 다시 원복하겠다, 제대로 지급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국감이라는 게 사실 이런 정말 순기능이 있는데 좀 다른 이 여야 정쟁에 이것들이 가려져서는 안 된다. 네, 저는 이런 생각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본질에 좀 집중을 하면 좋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게 주기적으로 이슈가 되는 게 우리 지역에 있죠. 무등산 케이블카 관련해서 지금 시의회가 연구 용역을 진행했던 게 이제 드러났어요.
네.
먼저 궁금한 건 왜 이게 매번 반복해서 나오느냐. 그리고 이 연구 용역을 한 게 뭔가를 염두에 둔 건 아니냐 이런 기사들도 있더라고요. 어떤가요?
여튼 무등산 케이블카는 늘 지방선거를 앞두고는 이슈가 있었던 겁니다.
네.
그리고 찬반이 너무 팽팽해요. 예를 들면 케이블카를 찬성해야 된다는 입장은 뭐 관광 인구를 유입해야 된다. 그리고 이동권을 확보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고요. 또 반대는 유네스코 세계 그 문화유산까지 된 무등산을 보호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너무 팽팽한데 시의회의 역할은 지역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갈등 요인들을 서로 조정하고 중재하는 역할입니다. 그런 취지에서 시의회가 무등산 케이블카 논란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정확한 정보, 데이터 이걸 얻기 위해서 용역을 진행했던 것이고요. 어떤 것을 입장에서 찬성하는 입장에서 혹은 반대하는 입장에서 이런 취지가 아니고 무등산 케이블카 그 자체를 놓고 진행한 용역이기 때문에 그 결과에 따라서 의회 안에서 또 충분한 논의와 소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시의회에서 진행하는 용역이 우리 광주시에서 진행하는 용역이라든지 다른 연구원에서 진행하는 용역처럼 정말 많은 범위를 다룰 수 있는 사실 용역은 아닙니다.
네.
왜냐하면은 그 예산상의 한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비판의 지점들을 보니까 다양한 의견들이 반영되지 않았다, 이 용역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어요.
네. 예. 네네.
그런데 이 용역은 이 정책에 대해서 진단 차원의 용역이지 이것을 우리가 근거로 해서 추진을 하겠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시의회에서 하는 용역의 수준이 그 정도로 지금 진행이 된 것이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너무 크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등산 케이블카에 대한 내용은 사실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요번에 또 이 추석 마지막 날 무등산 정상 개방했었어요. 그래서 우리 강수 의원님
맞아요.
아, 다녀왔죠.
다녀오셨죠? 네,
예.
예.
정상 보고 어떠셨습니까?
아, 너무 시원하고 그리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네.
가면요 너무 좋죠.
네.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너무 좋다 보니까 항상 이 다양한 의견들이 충돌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좋은 환경을 함께 누려야 된다.
네, 네.
그리고 이 함께 누리는 방향에 있어서 케이블카를 설치해서 함께 누려야 된다는 방향과 이 자연을 더 보존을 해서 함께 누려야 된다는 방향이 계속 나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는 짧게 이제 앞으로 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요?
결국은 <clears throat> 지금 극과 극의 논리로 지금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좁혀가는 것.
네.
그러니까 찬성 측에서는 환경을 보존하면서 케이블카를 하는 방법은 없는지, 그리고 꼭 케이블카만이 관광객을 유입할 수 있고 이동권을 확보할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또 그 케이블카를 설치해서는 안 된다, 이런 입장에서는 그렇다면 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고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생산적인 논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강 의원께서는 인공지능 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발표를 하셨어요.
네.
이게 일단 배경이 궁금하고 뭐 하는 곳인지가 궁금해요.
이재명 정부 들어서서 아주 신속하게 출범시킨 조직 중에 하나가 AI 수석실입니다. 그런데 광주광역시는 이미 2017년도부터 인공지능 중심 도시를 표방했고, 특히 뭐 예타 면제를 통해서 다양하게 인공지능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인공지능 관련된 전담 부서가 만들어진 곳입니다.
네.
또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후보 시절에 광주에 오셔서 광주를 인공지능 중심 도시로 만들겠다, 이런 입장을 발표하셨고, 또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인공지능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광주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예.
그래서 시행정부가 인공지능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지만 의회도 관련해서는 협력할 건 분명하게 협력해야 된다. 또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인공지능 기업들이라든가 뭐 조례 정비를 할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의회가 적절하게 역할을 해야 된다. 이런 취지에서 특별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뭔가 분산되어 있다 보니까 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 산업실이 있지만 예를 들면 데이터와 관련된 부분들은 기획조정실 안에 데이터 담당관실이 있는 것이고요.
네.
또 뭐 인공지능 융합 사업단 같은 경우에는 또 문화체육실 안에 소관이 되어 있어서 이걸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조직이 필요한데 그 역할을 의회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십니다.
네. 네. 의도가 너무 좋아요. 위원회 구성 의도는 좋은데 이게 기간이 3월 말까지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충분할까라는 좀 생각도 들거든요.
일단 첫 발을 떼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이고요. 또 지금 최근에 AI 컴퓨팅 센터라든가 이런 유치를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은 일단 시작 단계인 거고 더 연장할 수 있는 여지가 얼마든지 남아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채 의원께서도 어제 광주교육청에 대한 시정질문에서 또 이야기하신 부분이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AI 관련된 건데 AI 교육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좀 중요한 발언을 해주셨어요. 어떤 이야기였죠?
네, 맞습니다. 저도 우리 AI 이번에 만든 특위 멤버입니다. <laughs> 네, 저도 위원인데요.
네. 네, 네.
저는 AI 교육과 관련된 부분을 지금 이 시점에 꼭 짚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우리 광주시가 AI 중심 도시를 지금 표방을 하고 있고, 이제 중심 도시를 넘어서 AI 선도 도시가 되겠다는 그런 포부를 갖고 있는데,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네. 네, 네.
이런 산업을 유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인재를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봤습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 이 산업의 속도만큼 과연 교육의 속도가 따라가고 있는지를 점검을 하고 싶었고요.
네네. 네.
지금 우리 교육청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학생들에겐 잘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AI 활용 현황에 대한 실태 조사가 전무해서 제가 이번에 직접 학부모님들 100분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더니 공교육 안에서 AI 교육을 충분하다고 여겨지는 이런 그 응답이 20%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공교육이 AI 시대에 이제 보편성을 강조를 하면서 한 명의 영재만 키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 광주시의 모든 학생들이 AI라는 것을 정말 생존의 언어로 습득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
네.
네, 이런 차원에서 질문을 했습니다.
네. 제가 느꼈던 가장 핵심 발언은 이거였던 것 같아요. 교실에 AI 교사가 없고 학생들이 학교 밖에서 배우고 있다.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AI에 대한 어떤 시설적인 부분만 이제 교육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AI 인프라는 다 깔렸는데 지금 컨텐츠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고요.
예.
지금은 AI 인프라가 아니고 이제는 교사의 역량을 키울 때이고 학생들이 학교에서 충분히 AI 교육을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이 AI라는 것이 이 사회적인 격차, 교육의 격차를 만들어서는 안 된다. 네, 저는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맞아요. 뭔가 기술이 발전하면 편해질수록 소외되는 계층이 생긴다는 게 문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바른 방향은 어떤 방향일까요?
그래서 사실 저는 공교육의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AI를 사교육으로 배우거나 아니면 어떤 체험관이나 교육관을 통해서 시간이 있는 그리고 여유가 있는 집안의 아이들은 그렇게 AI를 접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제 공교육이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야지만 학교에 가는 것만으로도 이제 AI를 충분히 습득을 할 수 있겠죠.
네, 공교육에서 AI를 조금 더 교육을 확실히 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조금 다룰 이슈가 많아서 빠르게 진행을 해봤고요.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채은지 의원, 강수훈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